교사 입장에서는 노래를 만든다는 이런 큰 작업 자체를 꿈꿔본 적이 없었는데 뭔가 아이들이 직접 작사를 해서 아이들에게 한 가지 목표가 주어지니까 학생들이 그 목표를 향해서 서로 의견을 조율해 나가는 과정을 볼 수 있어서 그 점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. 뭔가 성별의 그런 차이 없이 노래라는 그 한 가지의 목표로 아이들이 협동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가장 좋았습니다.
녹음할 때 긴장했는데 막상 하니까 괜찮았어요. 친구들이랑 가사 써서 재밌었어요. 선생님들이 다 친절하고 좋았어요. 그리고 애들도 다 같이 웃으면서 해서 행복했고요.
친구들이랑 같이 가사를 썼는데 가사를 쓰면서 친구들이랑 생각도 나누면서 뜻깊은 시간을 가져서 좋았어요. 노래가 만들어졌다는 게 굉장히 좋았고 6학년을 잘 생각하고 좋은 기억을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았어요.